첫째, 목표 자체를 잘못 잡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건 대부분 지방 감량이죠. 하지만 헬스장에서는 근육 운동 위주로 프로그램을 짭니다. 왜냐하면 트레이너 본인들이 그렇게 해왔고 그 방식을 가장 잘 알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근육을 만들지 않아도 지방은 충분히 줄일 수 있습니다. 오히려 운동보다 지방을 더 잘 태우는 방법도 있어요. 다이어트 초반부터 헬스장에서 근육 운동만 하다 보면 체중은 줄지 않고 운동이 힘들어서 동기를 잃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하나는 꼭 주의하세요. 내가 원하는 게 장기간의 고통을 감수하면서라도 근육을 만드는 것인지 아니면 상대적으로 쉽게 살만 빼고 날씬해지는 것인지부터 선택해야 합니다. 둘째, 헬스는 현실과 동떨어져 있습니다. 헬스로 몸을 만들었는데 헬스를 멈추면 어떻게 될까요? 금방 원래대로 몸이 돌아오겠죠. 피티로 만든 몸은 내 일상에서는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헬스장은 바디 프로필이나 체지방률 같은 목표를 강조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일시적인 결과일 뿐이고 평범한 우리들의 삶과는 맞지도 않습니다. 다이어트는 굳이 헬스장에 가지 않아도 언제든지 편안한 마음으로 다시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불가능한 말처럼 들리실 수도 있지만 제 경험상 가능합니다. 셋째, 헬스는 식욕을 해결하지 못합니다. 비만의 본질은 결국 식욕 조절 실패입니다. 하지만 헬스 다이어트는 저열량 식단과 운동량에만 집중합니다. 식욕 관리가 안 되면 결국 폭식이 찾아오고 요요가 반복됩니다. 이런 실패가 쌓이면 다이어트는 고통스럽다는 트라우마로 이어져서 아예 포기를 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이어트는 그렇게 고통스럽고 전투적으로 해야만 살이 빠지는 게 아닙니다. 제가 했던 다이어트가 그랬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앞으로 영상에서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